링콜로 누구예요 애들? 아이씨.. 찾어요링로 더블.. 이 이렇게 폴보돌 퀸이 없으 빠져 그냥 좀 우리 안 갈까? 안나 나와요 기어 나와야 돼 샬롯 퀴어 방스코드선 막아줘야 는 아, 동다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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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 cg 집시 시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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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 아, 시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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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 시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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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웨집 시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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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

Indtægterne, indtægterne. Jo, pige, pige, pige. Det i chaloum i dag. Huu, pige, du hvor? Min nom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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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kay, Kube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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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Kubek. Kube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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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Kubek. Nice, jeg. Hvor er I 웨이웨이 웨이웨이 또 만포야 만포로댕기딩기 포시 포시 포참참 움직 좀 웨이웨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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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냐는데 시시시시시 잡고 잡고 원딜방까지총5인계지다가인계서계에서 5인계에서 에나가드에서에에서에서 5인계에서 5인계인에서 깔면 계에아5에서 5인계에서 5인계에서 5인서5인인계에서5 왜 왜? 애쉬 애쉬 애쉬. 이이이이이이 이. 와. 그냥 힘을 쓰고 빼. 내 먹히지 말고 제발. 어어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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게이 봉게이, 웨이, 웨이, 웨이 웨이, 우리 아직 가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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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, 아직 아니야. 사우스에서 원딜 반 본다. 어? 사우스 원딜 반 본다. 사우스 떨어지세요 다음. 웨이 아직 아니야 우리 차례 아니 웨이 기다려. 일자로 게 기다려. 기다려 기다려. 웨이 웨이 제어 온다. 웨이 웨이 웨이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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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네. 야, 오, 오. 오, 오. 오, 오. 오, 어 오, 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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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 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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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져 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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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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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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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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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
네네. 여섯 포지션, 지 가셨. 어, 지까 네, 네. 들 온다. 온다. 왜왜왜왜왜 왜? 얘이로 돌아왔다. 로 많이 나왔 이제 어, 어. 왜 왜? 오 기다려 기다려. 아직 아 아직 아왜왜왜왜 왜? 퍼져 퍼져 아주 이왜 왜?

왜왜 나봐 나봐 어 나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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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컴백 컴백 컴레러 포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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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루키 온도초 온도초 파이브 트리 투워 오메이트 오메이트 오메이 컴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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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딜레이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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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우봐 패던 브루 패던 브롤어다티이 딜레이 다이패스 패트 스 패트 스패이 딜레이 파이니 h 빼빼 떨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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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또다 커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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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 빼깔빼깔 이거 빼깔 이거 빼 여기 붙어서 일자로 막아줘야 한다 내가 빤빤빤 내네 밀리방 하나 죽은 거야 지금 공공이 <목소리> 저기 입구에 좀 깔아줘야 돼. 비들 이게 이 나게끔. 어셀반대 이거 빨리해서 와. 와요, 바렛. <와략>? 사우스 <목소리> 온다. 사스 CG 빠짐. 웨이 웨이. 나이프 쿨시 레디 겟 레디 왜? 이 에쉬 엣 에쉬 엣 에쉬 이 에쉬 엣 에쉬 나온다 어 데이프 키 샬로우 점프 막았어 왜왜왜왜 왜? 이이 웨이 웨이 웨 CG 카운터 돌 거야 이제 왜? 왜? 웨 고널 고 한번 버 웨이 웨이 웨왜왜 왜? 한번 룩트 스피크 퀴즈 더 테이크 바이크 고리

그리고 앞에 온다. 나 온다 나온다 나온다. 옆에 프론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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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프론트. 에브라 룩 인사이드 미오 미. 5, 4, 3, 2, 1. 옴미미나옴미 나. 킬땡킬땡킬 땡. 빵빵빰빰스빵스스 컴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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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컴백. 컴백 컴백 샤롯 키워 샤롯 키워. 웨이 웨이 웨이. 뺏다 그래, 그래. 조금아볼까기한 번. 이거 페이크, 페이크, 이거 페이 바로 좀더 노스 각이 이쁘다. 왼쪽에서 카운터 치면은 왼쪽 오버 더 원딜 달라면 그냥 다 죽어야 돼. 아, 이 네네, 너노 이거 가드 찬, 너 가드 깨야지. 에브이 룩지 포셔, 포셔, 스 딥, 노스 딥, 빠잇! Four, three, two, oh, 아 <desconfinanta> <Yeah>. too too 오, 브리, 투, 오, 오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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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

까미, 까미, 까미. 뭐야? 까미. <laughs> 라스트 킹덤이안깨 그날 밀 리버. 하나. 이지어는 곳이. 는 곳이. 걷는 곳이. 걷는 곳이. 걷는 곳이. 걷는 곳이. 걷는 이걷이웨이바이 걷는 곳이. 이 컴백 컴컴컴 c c 컴컴컴컴컴컴우다빠다 c f 온다 이 CG 쿨이야 이 CG c 아이고 다다 <laughs> c 마이크는 뽕게 있네. 막 겨우 금 가드로 나오. 가드로 나오. 그것 다 갤요. 내나 군대? 군대? 컴백 시도할 거야. 군대. 군대. 지지. 지지, 거기서 지지 come. 쳐 h 야님넘어던인데 지금 가드로 나오 가드로 나와. 야, 뭐 큰일 났다. s h 에이. 우리만 한 여덟 명 죽였다 서로 Ever oh. hey, push up, push up, push up. Hit the ball, hit Five, four, three, two, one. Omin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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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mina. Up, come, come back, come back. Yo, I'll take care. Come back. Don't make error, okay? Fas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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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uys boom kick. I boom kick. I boom boom

샬로, 아, 조심해. 오몰 커밍, 이이 no, 어, 어. CG 녹음. 커밍, 커밍, 왔다 어. 네, 샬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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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샬롬. 나 실수. 지금 보셔야 되는데. 한번더 okay. 왔어. One 볼에 맞아야지. 근데 룸파 날거 같은데 다 깔아놔지고. 근데 나 깔아놔. 깔아놔. 가들 유지하고. 이두개 됐네. 보이면 은 시지라고 생각하시는 데. 니 응. 이거 응. 보이 어, 역시 이시이지이뽈이이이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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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이제 시지 본다. 메인 두개 남았고. 펄퍼문? 예. Wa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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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n't go, don't go, wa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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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

루터 sorry, I'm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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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 촛크 케어 레디 왜왜 에브라. 에브라, 슬로우 w s l 로 w slow, 슬로 o w walking in west, w a 야풀 i 레이 w e s 로우하 l k 레이 g up to 포 h e lake. Quite c l o s 3, 2, 1. 미나미나 저배저배저배이짜 온다 네네 들어와 들어와 초코 잊지 말 들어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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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퍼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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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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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배요배배배배배배배배배배배배배배배 d 배배배배배배배 b b b

45도로 온다. 45도 온다. 딥5도 온다. 45도 온다. 45도 온다. 45도 온다. 45도 온다. 4미도 온다. 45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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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본 45도 온다. 45도 온다. 45도 온다. 45도 온다. 45도 온다. 45도 온다. 4

우스루스 패트, 우스루스 우스루스 트마이아 e 이니어아이히어르패 야, 패트, 1, 2, 올라오는 중이야, 패트, 에블러루티미 바이스, 3, 2, 1, 오미, 나무나나무이나무나나무나나무나 나무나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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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무나무 나무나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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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나무나무나스나무스무 서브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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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프로와 에브라 루머티 긴, 긴 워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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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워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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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워킹. 5 5 5 3 2 4 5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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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5이5 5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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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5나5나5나5 안전해요. 안전해요. 안전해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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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톱 나와 나와